누구냐 너?
이름 혜진이, 나이 서른셋, 직업 트로트 가수. 이름 김설아, 나이 서른, 직업 키즈 전문 가수. 특징 프로듀스 백일 참가자. 이름 은가은, 나이 서른넷, 직업 가수. 특징 슈퍼스타 케이투 복면가왕 출연. 이름 주미, 나이 서른셋, 직업 트로트 가수. 이름 이하은, 나이 스물여섯, 직업 디자이너. 이름 김의영, 나이 스물여덟, 직업 가수 지망생. 특징 미스트롯 시즌 일 참가자, 엠비엔 라스트싱어 참가자, 트로트퀸 참가자. 이름 별사랑, 나이 스물아홉, 직업 트로트 가수. 이름 가야송, 나이 서른하나, 직업 국악인. 특징 개그맨 장기영 배우자. 이름 미스둥이, 나이 십, 직업 초등학생. 이름 김다나, 나이 서른여덟, 직업 가수. 특징 히든싱어 시즌 육 장윤정 편 준우승. 이름 김나현, 나이 스물셋, 직업 트로트 신동. 이름 나비, 나이 서른다섯, 직업 가수. 이름 임다애, 나이 스물아홉, 직업 직업체험 강사. 특징 트로트 가수, 배우 활동 중. 이름 홍지윤, 나이 스물여섯, 직업 비제이. 이름 하서정, 나이 서른아홉, 직업 변호사.
이름 최은정, 나이 서른아홉, 직업 필라테스 강사. 특징 전 댄스그룹 클레오. 이름 황우림, 나이 스물다섯, 직업 뮤지컬 배우. 특징 전 걸그룹 출신, 믹스나인 참가자. 이름 이보경, 나이 서른, 직업 대학생 및 가수. 특징 슈퍼스타 케이 포 참가자. 이름 파스텔걸스, 직업 중학생. 이름 박슬기, 나이 서른다섯, 직업 방송인. 이름 김지수, 나이 서른, 직업 아이스크림 가게 운영. 이름 김소유, 나이 서른, 직업 가수. 특징 미스트롯 시즌 일 구 위, 전국 노래자랑 양평군편 최우수상, 전국 탑텐 가요쇼 전 일 기 영텐 멤버. 이름 애슐리, 나이 스물일곱, 직업 팝페라 가수. 이름 김수연, 나이 스물, 직업 킥복싱 선수. 이름 전향진, 나이 마흔하나, 직업 탈북 가수. 이름 김지율, 나이 십, 직업 초등학생. 이름 김태하, 나이 스물셋, 직업 가수. 특징 전 모모랜드, 프로듀스 백일 참가자. 이름 오승은, 나이 마흔넷, 직업 배우. 특징 전 걸그룹 더 빨강. 이름 김태연, 나이 아홉, 직업 초등학생. 특징 보이스트롯 아는 형님 출연. 이름 한초임, 나이 서른하나, 직업 수제 구두회사 씨이오. 특징 전 걸그룹 카밀라, 러브캐쳐 출연. 이름 김연지, 나이 서른다섯, 직업 가수. 특징 전 씨야 멤버. 이름 허유나, 나이 서른여덟, 직업 가수. 특징 전 엘피지 일 기. 이름 송유진, 나이 열여섯, 직업 학생 및 가수 및 유튜버. 특징 위키드 참가자. 이름 최설화, 나이 스물여덟, 직업 바디 디자이너. 특징 소사이어티 게임 출연자.
이름 최은비, 나이 스물일곱, 직업 대학원생. 이름 강동해, 나이 서른넷, 직업 요들러. 이름 버블디아, 나이 서른셋, 직업 유튜버. 이름 이승연, 나이 스물여섯, 직업 대학생. 이름 김은빈, 나이 열여덟, 직업 고등학생. 특징 전국 노래자랑 김해시편 최우수상. 이름 장하온, 나이 서른, 직업 가수. 특징 엔비엔 라스트싱어 참가자, 트로트퀸 참가자. 이름 김나현, 나이 열여섯, 직업 중학생. 이름 누이들, 나이 스물넷, 직업 치어리더. 이름 김현정, 나이 마흔넷, 직업 가수. 특징 스페이스 A 멤버. 이름 연예진, 나이 스물아홉, 직업 트로트 걸그룹. 이름 송하예, 나이 스물일곱, 직업 가수. 특징 메이드 인 유 케이팝스타 시즌투 참가자. 이름 전영랑, 나이 서른여덟, 직업 국악인. 특징 보이스퀸 참가자. 이름 백수정, 나이 서른일곱, 직업 가수. 이름 황승아, 나이 아홉, 직업 초등학생. 이름 하이량, 나이 서른셋, 직업 트로트 행사 가수. 이름 공소원, 나이 서른여섯, 직업 가수. 이름 김수빈, 나이 열둘, 직업 초등학생. 특징 편애중계 트로트 신동편 참가자. 이름 소유미, 나이 스물아홉, 직업 가수. 특징 전 걸그룹 출신, 엠비엔 라스트싱어, 트롯신이 떴다 투 출연.
이름 오서영, 나이 서른둘, 직업 콘트라베이스 연주자. 이름 허찬미, 나이 스물아홉, 직업 가수. 특징 전 남녀공학 파이브돌스 프로듀스 원오원 참가자, 믹스나인 참가자. 이름 성민지, 나이 열아홉, 직업 고등학생. 특징 미스트롯 원 출연. 이름 김명선, 나이 서른둘, 직업 점핑 피트니스 강사. 특징 개그우먼. 이름 김다현, 나이 열둘, 직업 초등학생. 특징 보이스트롯 준우승. 이름 백장미, 나이 서른아홉, 직업 가수. 이름 배혜지, 나이 스물아홉, 직업 기상캐스터. 이름 정은주, 나이 스물일곱, 직업 레슬링 코치. 이름 이재은, 나이 마흔하나, 직업 배우. 이름 문서연, 나이 서른여섯, 직업 배우. 특징 전 걸그룹 캣츠. 이름 조혜령, 나이 서른셋, 직업 배우. 이름 영지, 나이 마흔, 직업 가수. 특징 전 버블시스터즈. 이름 신가윤, 나이 서른, 직업 트로트 행사 가수. 이름 권미희, 나이 서른여섯, 직업 국악 가수. 보이스코리아 이공이공 참가자. 이름 강혜연, 나이 서른하나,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전 이엑스아이디, 베스티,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 참가자. 전국 탑텐 가요쇼 이 기 영텐 멤버. 이름 정혜진, 나이 서른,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전국 탑텐 가요쇼 전 일 기 영텐 멤버. 이름 나혜연, 나이 열일곱, 직업 고등학생. 특징 아침마당 출연.
이름 마리아, 나이 스물하나, 직업 어학당 학생, 특징 유학소녀, 히든싱어, 대한외국인 등 출연. 이름 손, 나이 스물다섯, 직업 가수, 특징 걸그룹 씨엘씨 멤버. 이름 류원정, 나이 스물일곱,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케이비에스 트로트 오디션 후계자 우승. 이름 장서윤, 나이 마흔다섯, 직업 피트니스 강사. 이름 방세옥, 나이 스물아홉, 직업 뮤지컬 배우. 이름 아트윈스, 나이 서른둘, 직업 페인팅 아티스트, 특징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출연. 이름 윤태화, 나이 서른하나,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가요무대 출연. 이름 찬미찬송, 나이 서른하나, 직업 무용수. 이름 이소원, 나이 열셋, 직업 초등학생. 이름 양양, 나이 마흔둘, 직업 트로트 가수. 이름 정혜, 나이 서른일곱, 직업 콜센터 직원. 이름 리니킴, 나이 스물다섯, 직업 영문 도슨트. 이름 오희선, 나이 스물여섯, 직업 대학생, 특징 전 걸그룹 마틸다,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 참가자. 이름 하나, 나이 서른여덟, 직업 트로트 가수. 이름 명지, 나이 서른여덟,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오 승. 이름 방수정, 나이 스물셋, 직업 대학생. 이름 김가연, 나이 서른셋, 직업 가수. 이름 박주희, 나이 마흔다섯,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자기야의 원곡 가수. 이름 우현정, 나이 스물하나, 직업 가수, 특징 트로트퀸 참가자. 이름 오승현, 나이 스물넷, 직업 대학생. 이름 최형선, 나이 서른여덟, 직업 소리꾼. 이름 트윈걸스, 나이 서른둘, 직업 가수.
이름 장향희, 나이 마흔하나, 직업 씨씨엠 가수. 이름 김양희, 나이 스물여덟, 직업 무용수. 이름 나리, 나이 스물아홉, 직업 가수. 특징 전 왓썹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 참가자. 이름 장태희, 나이 서른여덟, 직업 가수. 이름 안은주, 나이 서른넷, 직업 중국어 강사. 이름 이희민, 나이 서른하나, 직업 공중곡예사. 이름 김사은, 나이 서른여섯, 직업 주부. 특징 전 바나나걸 사기 슈퍼주니어 성민의 아내. 이름 전유진, 나이 열다섯, 직업 중학생. 특징 편애중계 트로트 신동편 우승, 트로트가 좋아 준우승. 이름 임서원, 나이 십, 직업 초등학생. 이름 이예은, 나이 열다섯, 직업 중학생. 이름 서예림, 나이 서른하나, 직업 홈큘레이터. 이름 김현경, 나이 서른하나, 직업 코러스 가수. 이름 강예빈, 나이 서른여덟, 직업 방송인. 이름 강유진, 나이 마흔, 직업 가수. 특징 히든싱어 시즌 육 김연자편 삼 위, 보이스퀸, 트로트퀸 참가자. 이름 박혜수, 나이 스물일곱, 직업 변사. 이름 변혜진, 나이 서른다섯, 직업 세무서 직원. 이름 강보미, 나이 스물다섯, 직업 대학생. 이름 김성은, 나이 서른, 직업 배우. 특징 순풍산부인과 박미달역 배우. 이름 윤희, 나이 서른아홉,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트롯신이 떴다 투 라스트 찬스 참가자.
이름 양지은, 나이 서른둘, 직업 주부. 이름 진달래, 나이 서른다섯, 직업 트로트 가수. 특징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오 승, 전국 탑텐 가요쇼 전 일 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